시작부터 어긋남님 천원 감사합니다. 아, 이거 내가 진짜 저 형 늦었다면서요? 우결하는 날.
결국 오지 않았습니다.
저 형 우결하는 날 늦었다면서요?
저만 합방이 있는 걸로 생각했던 거였고 길룡님은 그냥 장난이라고 여겼던 거거든요.
한 시 시작인데 한 시 이십 분에 일어났다면서요? 근데 다 봤어요 그때. 다시 보기 돌려서. 제가 분명히 제가 전화를 말했어요. 저 형이 시간 약속 진짜 안 지키는 거 제가 알기 때문에 저 형이 새벽 세 시인가쯤에 유로트를 하고 있는 거야. 내가 그래서 말했지. 형 내일 롤 하셔야 되는데 안 주무세요? 하니까 내가 알아서 해 임마 이랬, 이랬거든 분명 방송에서. 내가 알아서 해. <laughs> 아니나 다를까. <laughs> 아니나 다를까. 야, 이게 자식 키우는 엄마가 이런 느낌이구나. 속 터진다. 어? 그러니까 엄마가 맨날 어, 야 너 빨리 방 청소해라 이러면은 아, 할 거야. 다음날 보면 안에 있어. 아, 할 거라고. 안에 있어. 너 그거 하기로 한 거 아니야? 아, 할 거라고 좀 냅둬. 안 해. 엄마 속 터진다. 아, 시간 약속 어떻게 안 지킬 수가 있어. <laughs> 어떻게 시간 약속을. 길룡이 형이 시간 약속 지키는 거 거의 확률이 칠 퍼센트, 칠 퍼센트. 메이플 주문서보다 안 발려요. 확률 조작 같기도 해요. 진짜 안 발려요. <laughs> 길룡이 형 시간 약속 지킨 거 언제인지 마지막에 언제인지 기억이 안 나. 솔직히 말해 진짜로. <laughs> 나 진짜 기억이 안 나. <laughs> 수많은 시간 약속 어긴 거밖에 기억이 안 나. 대역 그만하라고? 이거 사람들이 좀 알아야 돼. 이거는 좀. 형 좀 금 좀 고쳐 이제 제발. <laughs> 시간 약속 별로 다니면 좀 심했어. 이건 좀 심했어 진짜. 어? 내가 한두 번 이러는 걸로 내가 방송에서 말하는 게 아니야 형. 정말 시간 약속 좀 지켜요. <laughs> 여보세요?
요.
여보세요? 다음 별로 다닌 합방 언제입니까?
다음 빵 지금 방송 중이 바쁘셔?
아니 오늘 말고.
아니 바쁘셔서 못 물어봤어. 오늘 방송 뭐
아? 토요일날 물어보기로 하지 않았어요?
방송 중에 터치하는 거 아니야.
아! 별로다님 계속 막.
자, 시, 아, 씨발 게임 가자. 초대해라, 초대해라.
아, 안 돼. 얘기, 얘기 좀 합시다. 일단 하나 짚고 넘어가겠어요 형. 이거는 별로다님뿐만 아니라 앞으로, 앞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음.
형 약속, 시간 약속 어떻게 하실 겁니까 앞으로 진짜.
제가 정말 앞으로 지각하는 일 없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제가 정말 사과드릴게요.
제가 이 말만 다섯 번 들어봤어요 진짜. 다섯 번 들었어요. 지금 또 말하 또, 또 다음부터 음.
네, 말로만 하지 말라고요? 그러면은 뭐 할까?
벌칙. 앞으로 모든 시간 약속 한 시간 먼저 나가 있기.
<laughs> 씨발, 한 시간 먼저 뭐해 그럼 나? <laughs> 뭐 하고 있어?
기다리는 거죠. 원래 십 분 정도 나가서 먼저 기다려야 되는데 아, 지금까지 기다린 적이 없으니까 그, 그걸 시간을 다 모아 모아서 한, 한, 한 시간씩 기다리면 매번 이제 맞물지 않을까 이제 그게?
음, 알겠습니다.
진짜요? 만약에 한 시간 전에 안 나가 있으면?
알겠습니다. 제가 앞, 앞으로는 앞으로는 제가 기다리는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와, 재입대?
죄송합니다.
아, 재입대 좋다.
제가 아니 그거는 제가 원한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이 미필 새끼야.
거기서 한번, 거기서 한번 인고의 시간을 기다리는 거야.
그건 어 그거는 내가 원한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이 미필 씨. 어, 어린 새끼야. 내가 원한다고 할 수 있는 건 줄 알아 그게?
<laughs> 어, 이게 미안, 이게 미안한 사람 태도인가요 이게?
어 지금 나라에서 써 먹어주지도 않아.
어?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죠. 말도 안 되는 소리 합니까 무슨. 앞으로 앞으로 세 시에 약속 잡으면 두 시에 오도 두 시에 오고 새벽 한 시에 약속 잡으면 열두 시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열두 시 가려면 몇 시 출발해야 되죠?
적어도 열한 시엔 출발하겠습니다. 열한 시 반이나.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예.
열한 시 반에 일어나는 거 아니죠? 그럼 몇 시에 일어나야 되죠?
어?
일어나는 건 몇 시에 일어나야겠죠?
그 전에 한 시간 전에는 일어나서 미리 씻고 준비를 다 해놓겠습니다.
그러면 몇 시, 몇 시죠? 열한 시 약속이다. 그럼 몇 시에 일어나야 되죠?
그만해, 씨발. 나, 어, 나 존나 막, 아, 나, 나, 나 어디까지 추락시키는 거야, 대체, 어?
<laughs> 아니 형 어디까지 늦은 거야 도대체.
그만해, 거기까지 해. 나 그래서.
<laughs> 어, 오죽하면 개구멍님한테 카톡이 왔다니까?
어.
어, 돌킹아, 길룡이 지금 자나봐. 큰일 났어. 어떡해. 이런, 이런 카톡이 왔어요 나한테. 그래서 자고,
아, 별로다님께 제가 공식 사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고 일어나가지고 카톡 보서 뭐?
죄송합니다.
진짜? 하고 보니까 그땐 하고 있더라고.
죄송합니다.
한 두 시쯤이었는데 이제 잘할 수 있, 있을, 있을 거야 이제 형. 내가 이렇게까지 면, 면박을 줬는데 이제 하겠지?
그럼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시간 날 때 하겠습니다.
저 한다면 하는 남자, 서길, 자, 용자 걸고, 예, 한다면 하는 남자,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한, 야, 한남 서길룡, 야.
한다면 하는 남자, 한남 서길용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남 한 남자, 충직한 남자 한남충 서길룡.
음. 어, 게임 언제, 게임 언제 하냐, 그래서.
<laughs> 해볼까요? 오케이. 아, 아, 안녕하세요. 왜? 아, 내가 늦어가지고 지각해가지고. 아유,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유, 잠을 자가지고, 아유, 미안하다. 아유, 아유, 늦게 일어났지? 아, 미안하다. 아, 진짜 미안. 아, 아, 미안, 미안. 아, 진짜. 아, 미안. 아니, 나는 어쩌다 지각하는 거고, 길룡 형은 거의 만날 때마다 지각하는 거고. <laughs> 길룡 형 유튜브 직원분 만날 때도 지각하고, 샌드박스 직원분 만날 때도 지각하고, 옥냥님 만날 때도 지각하고, 노, 노돌리님 만날 때도 지각하고, 일본 갈 때도 지각하고, 내가 서울 가서 만나자 할 때도 지각한단 말이에요. 말이 됩니까? 그래서 저는 진짜 간만이잖아요. 저는 거의 매일매일 아홉 시만 되면 땡하고 키잖아요. 그죠? 길룡 형 hi. 지각 해명하라고요? 제가 더 잠을 제대로 못 잤습니다. 죄송합니다. 늦잠 잤습니다. 정말 다시는 늦지 않겠습니다. 맞아요. 지각 같은 거 진짜 정말 사람이 할 짓이 못, 못 되는 거라 생각합니다. 어떻게 지각을 사람이 살면서 몇 번 해본 적 없는 지각인데, 그나마 정말 다행인 게 현실에서 지각 안 했던 게 정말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밖에서 누군가를 기다리게 한다는 건 그건 정말 칠 대 제약이 아니라 팔 대 제약이 하나 추가된다 생각합니다. 지각이. 색욕, 식욕, 탐욕, 질투, 오만, 지각, 분노 그 중에 하나 들어가야 생각합니다. 그나마 정말 다행이네요. 아마 제가 밖에서 누군가를 기다렸다면은 정말 상상도 하고 싶지 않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다시는 지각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절대 앞으로 노돌리님 만날 때도, 옥냥님 만날 때도, 유튜브 직원분 만날 때도, 샌드박스 직원분 만날 때도, 저 스스로를 만날 때도, 제 집 앞에 나오는 누군가 만, 저희 집 앞까지 찾아와주는 누, 누군가를 만날 때도 전 지각하지 않겠습니다.
솔직히 지각을 한 사람 수만 따지면 형이 길룡형보다
절대 지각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기억력이 구려서 이것, 이것만밖에 기억 못하고 더 있어요. 사실 더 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다시 안 그러겠습니다. <laughs> 왜 거기 없냐고? 나 나 형 만날 때 지각한 적 없는 것 같은데. <laughs> 형 만날 때 지각한 적 있어요? 아, 시청자분 당연하죠.
똘킹니가 정말 듣는 사람을 기분 좋게 하는.
시청자분들도 당연하죠. 앞으로는 자, 좀 자다 일어났는데 아홉 시 반 정도 됐다. 그러면 아예 휴방을 해버려야겠다. 그럼 지각은 아니잖아. 그죠? 늦게라도 키면 안 되겠다. 그건 지각이야. 아예 휴방을 하면 지각은 아니다. 지각은 피하자. 지각은 정말 팔 대 제약이 되니까. <laughs> 휴방은 제 팔 대 제약이 없어. <laughs> 죄송해요. <laughs> 왜 죄송해.